네, 이번에는
네.
최상목 권한대행.
권한대행.
네, 대통령 권한대행이죠.
자꾸 꼭,
이분, 이분 좀 어떤지.
어, 모르겠어. 이름 넣으면 자꾸 꼭두각시 대행이다 자꾸 그래.
아, 그래요? 아, 이분도 윤석열 쪽 그 뭐야 같은 편인가?
오, 아직은 그쪽에 힘에서 움직여지는 것 같아. 그래서 정치권에서 지금 몰라 뒤에서 꼭두각시 노릇한다 자꾸 그러거든.
음.
음, 그래서 그분은 자기 힘이 없다 자꾸 그래.
아, 자기 힘이 없어요?
음, 누가 쳐받쳐서 그냥 앞에서 입만 열어주는 느낌. 그래서 저분은 자기 힘으로 키워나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가 그냥 밀어주는 느낌이야 저렇게 그냥.
앞으로 운은 좀 어때요?
어, 저 모르겠어. 저분이 모르겠어요. 이 위기를 바, 음, 뭐라 그랬나 벗어나려면 자기 중심이 조금 서야 된다 자꾸 그러거든. 그러면 저분도 향후에 앞길은 좀 있는데 저러다 보면 같이 말린다 그러거든. 왜냐면 저분도 모르겠어. 어쨌든 삼, 사월을 잘 넘어가서 움직여놔야 자기 자리 지키지. 안 그러면 그때 같이 뭔가 또 엮이는 느낌이 들거든.
아, 윤석열 대통령하고
음, 엮여서 움직이면 음, 저한테 자기 그분한테 좋을 일이 없지. 그래서 모르겠어. 삼, 사월을 잘 넘겨라 그러거든. 음, 그때 같이 말린다. 음.
일단은 뭐 양심 있거나 <laughs> 뭐 이런 건 없나?
양심?
예.
음,
자기 소신껏 뭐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아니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제 지금 저 사람의 상황은 모르겠어. 자기가 어디선 어디선도 못 지킨다고 그러거든. 자기 중심 잘못 쓰면 <laughs> 왜 뒷북쳐서 자기가 나쁘게 될 이유는 없잖아. 자기도 자기 음, 자리도 챙겨야 되고 움직여야 되고 목숨은 포기해놔야 되지 않나. 그러려면 중간 역할, 중심을 잘 잡고 어느 편에 서면 안 돼. 지금 괜히 잘못 쓰시면 저분도 말리기 때문에 자기 중심껏 하시면 좋겠어.
운이 나쁘신 분은 아니다.
어, 나쁜 건 아니야. 자기 소신껏만 움직여주고 나라만 봐라 자꾸 그러거든. 응? 그러면 자기한테 좋은 이득이 있는데 개인적인 사소한 거에 넘어가면 말려. 그거만 안 넘어갔으면 좋겠어.